안녕하세요. 주말에 가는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엠하우징을 다녀왔는데요. 먼저 농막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의견을 드리고 엠하우징 대표님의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먼저 엠하우징의 장점은 튼튼한 골조와 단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조가 다른 농막 구조에 비해서 촘촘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농막 업체에 가면 이 골조 간격도 꼭 확인하시면 좋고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전면에 우레탄 폼이 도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가격적인 부분과 연관되는데 나중에 가격을 보시겠지만 저희가 봤을 때 단열을 이렇게 신경 쓴 농막 중에서 그래도 가성비 있게 출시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화장실 쪽은 삼중 단열 구조를 갖고 있어서 겨울에 동파에 있어서 그래도 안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사용자 입장에서 편리할 수 있는 세심한 기능을 넣었다는 것입니다. 현관문에 스토퍼를 장착했던 부분, 외부에 수도꼭지를 설치해서 외부 싱크대나 세탁기를 놓기 좋게 만들었던 부분, 그리고 겨울에 물을 쉽게 뺄 수 있는 시스템, 이런 것들이 아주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 보자면 다소 단조로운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부 마감은 써모사이딩인데 디자인적으로 아주 훌륭하다고는 보여지지 않았고요. 물론 저희 취향이긴 합니다. 다만 이런 농막이 생각보다 시골에 갖다 놓으면 잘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요. 이 부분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색상이나 디자인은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인테리어 마감 역시도 바꿀 수 있다고 하니 오늘 영상 보시고 엠하우징이 어떤 업체인지 한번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엠하우징 대표님의 보다 상세한 설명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엠하우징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엠하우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엠하우징은 일단 이제 주로 이제 농막을 제작하는 업체로서 이제 주로 이제 가성비 위주로 농막을 제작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알겠습니다. 이 지금 두 농막이 디자인도 깔끔하게 나왔는데요.
네. 네.
어, 이 두 농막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두 농막은 이제 그 다 이제 경량철 골조고요. 골조 간격은 벽체가 이제 사백 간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촘촘하게 되어 있고, 이제, 어, 지게차로 들었을 때도 이제 틀어지지 않는, 예, 그렇게 농막을 했고, 바닥은 이제 아이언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이제 요 농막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붕이 이제 철판 지붕이고, 저 농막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붕이 징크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우선 뭐 골조도 되게 튼튼하고 간격도 다른 구조에 비해서 좀 더 촘촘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외부 마감도 상당히 깔끔한데요. 이 외부 마감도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네, 외부 마감은 이제 써모 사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써모 사이딩이에요?
네.
그러면 이게 써모 사이딩이면 안에 그 우레탄이 들어가 있는 그런 단열재죠?
네, 맞습니다. 십육 밀리미터 우레탄 폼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벽체가 어떤지도 중요한데 벽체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벽체는 이제 사백 간격 골조에 이제 써모 사이딩을 하고, 이제 수성 연질 폼이 이제 백오십 밀리미터 도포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는 이제 그 편백 루바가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써모 사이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성 연질 우레탄 폼이 또 추가로 되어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중 단열이라고 볼 수 있고 또 내부에 편백 루바가 되어 있는데 내부 마감은 이따 실내에 한번 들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이 외부 마감을 좀 바꾸고 싶다, 뭐 색상을 바꾸고 싶다 할 때도 이런 것도 변경이 가능한가요?
네, 색상은 변경 가능합니다. 뭐 화이트라든지 그레이라든지 아니면 저 우드목 색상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저쪽에 있는 저것도 마찬가지로 써모 사이딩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외부의 마감이나 색상 이런 것들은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농막을 보니까 밑에 이렇게 다 우레탄 폼이 놓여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
밑에도 한 백칠십에서 백팔십 정도가 도포되어 있습니다.
와, 단열재를 아끼지 <laughs> 않고 정말로 많은 부분 투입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외부도 한번 돌아보면서 어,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쪽은 뭐 장식대가 있는 것 같고요.
네, 여기는 이제 뭐 주말 농장을 하면서 이제 뭐 꽃이나 이제 다른 이제 그 이제 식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제 화분을 놓고 이제 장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여기에 창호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그런 것도 가능한가요?
네. 아, 그렇죠. 예. 여기다 창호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 있는 주방창을 이쪽에다 옮겨와도 되고, 이제 그거는 이제 원하는 대로 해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네.
측면에 와보니까 지금, 아, 여기가 주방 창호나 보네요.
네.
그리고 환기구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수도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온수고, 여기는 냉수가 됩니다. 여기는 이제 뭐 세탁기, 세탁기나 이제 뭐 싱크대나 이제 뭐 원하는 대로 이제 설치 가능하도록 해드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비를 맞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싱크대를 놓게 되면 뭐 되게 외부에서 뭐 뭔가를 만들 때, 그 다음에 고기를 구워 먹을 때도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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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밑에는 이 두 파이프가 나와 있는데 요거는 뭐죠?
아, 요거는 이제 그 농막을 겨울에 이제 뭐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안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 만약에 겨울에 이제 동파 방지를 위한 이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겨울에 사용하지 않을 경우 요렇게 밸브를 풀어서 온수와 냉수를 다 배출해 버리게 됩니다.
아, 저희가 앞서서 실속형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되게 다양한 기능을 세심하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한번 그러면 뒤쪽으로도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뒤쪽으로도 와봤는데요.
네.
여기는 이제 배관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그 싱크대 배관이고, 여기는 변기, 여기는 이제 화장실 세면기, 여기는 수도 인입이고, 여기는 이제 그 코드, 콘센트, 예, 뭐 지, 네, 맞습니다.
아, 콘센트 이 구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지하수로, 지하수 할 때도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 이제 다른 밖에서 이제 뭐, 뭐 등을 켜고 잔업할 때도 이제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 만약에 이 콘센트 같은 경우 이제 앞쪽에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이제 앞쪽에다도 이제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 아, 맞습니다. 이게 주말 농장을 저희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이 콘센트가 많이 있을수록 상당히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앞쪽으로도 설치하는 것도 가능하다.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아, 다락 창호가 있는 것 같고, 이게 화장실 창호나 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화장실 창호입니다.
화장실 창문이고 저쪽은 농막 거실 창인 것 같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이 농막의 내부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한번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보시죠. 네.
어, 들어가기에 앞서 지금 여기 뭐 방화문도 있고 이런 지-, 디지털 도, 도어락도 있는데 이것도 기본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요건 기본입니다. 이제 전자 도어락 있고, 이제 레인 커버.
레인 커버.
이게, 예, 레인 커버가 없으면 겨울에 이제 뭐 빗물이라든지 이제 얼게 되면은 도어락이 잘 이게 작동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요 레인 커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아, 레인 커버도 크고 아주 좋은 거, <laughs> 좋아 보이긴 합니다.
네. 네. 여기도 보면은, 예, 스토퍼가 있어요.
어,
이제 우리가 출입문을 열었을 때 이제 그 바람에 날리지 않게 여기 이제 자석으로 딱 요렇게, 예, 접착이 됩니다.
아, 이게 자석인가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이게 저희도 이제 농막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 문이 자꾸 움직여 갖고 쾅쾅 거리고 여기 이제 좀 찌그러지기도 하는데 요 스토퍼가 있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아주 세심한 기능들을 다양하게 적용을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어, 실내에 들어오니까 이 편백나무 향이 아주 느낌이 좋은데요. 대표님, 그러면 이 실내 내부 마감에 대해서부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실내 내부 마감은요, 여기도 이제 그 안에 이제 수성 연질폼 백오십 밀리미터 도포되고, 이제 편백 루바로 마감되고, 어, 천정도 똑같이 백오십 밀리미터 우레탄 폼에 이제 요 스-, 서모 사이딩이 마감되었습니다. 바닥도 똑같이 이제 다 우레탄 폼으로 됐기 때문에, 예, 단열은 잘 되어 있고, 만약에 천정도 편백 나무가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천정도 이제 추가 비용 따로 없이 편백으로 마감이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써모사이딩 대신에 편백 루바로 마감이 가능한 건가요?
네, 네,
아, 추가 비용 없이 편백나무로 다 마감도 가능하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혹시 이 내부 마감도 조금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어, 혹시 가능할까요?
네. 어, 그렇죠. 가능하죠. 네. 만약에 뭐 창호라든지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대창 같은 경우 이제 바닥까지 뭐 미닫이 창을 원한다고 하시면 요건 조금 이제 추가 비용을 해서 이제 미닫이 창도 변형이 가능하고, 이제 뭐 여기 있는 이제 뭐 바람막이라든지 방충망이라든지 요거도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오, 이거 지금 이게 뭐죠?
요, 요거는 이제 그 방충망. 네, 이렇게.
아, 이게 요, 요쪽은 방충망이고,
네. 네. 요쪽은 이제 겨울에 출입문을 닫고 한 번 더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와, 이거 되게 좋은데, 이거 주로 캠핑카 이런 데 쓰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런 거를 이 농막에도 적용을 시켜놨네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창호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를 바꿀 수도 있고, 물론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는 하지만, 어, 이런 변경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내부 마감도 다양한 재질로 또 변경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혹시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대표님과 상의하시고 이제 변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지금 전등이 아주 예쁘게 달려져 있는데요.
네. 네.
어, 이 전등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요 전등 같은 경우는 이제 색상이 세 가지 색상으로 변형이 돼요.
아, 리모컨으로 지금 조절을 하시는데,
네. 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색 계열.
그리고 또 선풍기도 달려져 있네요.
네. 네. 선풍기도 달려, 선풍기 뭐 바람색이라든지 조정이 다 가능하고, 이제 삼백육십 도로 회전도 가능해요.
아, 정말로 이 엠하우징 농막은 실속형, 그 다음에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정말로 <laughs> 보면서도 되게 재밌고, 어, 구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 바닥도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바닥은 이제 우레탄 폼이 이제 백칠십에서 백팔십 밀리미터 도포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합판이 들어가고, 이제 라민보드 합판, 이제 합판 중에서도 거의 제일 좋은 합판이죠. 그리고 이제 전기 온돌 판넬이 들어가고, 그 전기 온돌 판넬 위에 요렇게 이제 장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기 온돌 판넬이 들어가 있고, 아까도 바깥에서도 봤지만 이 우레탄 폼이 엄청 두껍게 쏘아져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바닥도 단열이 잘 돼서 뭐 겨울에 한기가 올라온다거나 습기가 올라온다거나 그런 건 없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아, 이쪽으로는 양쪽으로 지금 창호가 이렇게 있어서 환기가 잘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창호가 없긴 하네요. 이쪽으로 만약에 혹시
네. 만약에 창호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이제 뭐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 픽스창 같은 것도 이게 보통 농막이 위치가 또 다양하기 때문에 이쪽이 전망이 좋을 경우에는 또 창호가 있으면 좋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다양한 위치에 또 창호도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은 대표님과 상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주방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요. 주방은 이제 예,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이제 상부장, 여기 후드, 예, 후드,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싱크대 뭐 간단하게 이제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뭐 주말 농장에서 아주 넓은 뭐 부엌은 필요 없지만 그래도 인조대리석과 후드, 그 다음에 다양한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좀 한번 볼까요?
네. 네.
아, 네. 화장실도 뭐 아주 작진 않은데, 오, 오십 리터짜리 지금 온수기가 달려있네요.
네. 네, 이거 그 온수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오십 리터가 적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삼십 리터 가지고는 좀 샤워하기가 조금 이제 부족한 물량이라서 이제 오십 리터 온수기가 설치되면 아무래도 이제 뭐 샤워하는 데는 이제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내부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거울에 수건걸이대 뭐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는 되는 정도의 화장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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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화장실하고 주방 쪽에는 이제 단열이 이제 삼중 단열로 되어 있습니다. 밖에 이제 그 써모 사이딩 돼 있고, 이제 우레탄 폼이 백오십 밀리미터 도포되어 있고, 또 이제 안에도 이제 써모 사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배관들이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단열이 좀 더 보강되어 있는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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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물기가 여기 튀었을 때도 이제 닦기가 쉽고, 네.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다 써모 사이딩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서모 사이딩이 외부 마감으로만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 내부에 적용하니까 되게 이게 깔끔하고, 어, 사용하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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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내부 전용으로 나온 써모 사이딩입니다.
아, 아, 내부 전용으로 나오는 써모사이딩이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복층 농막인데 이 층 공간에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네,
아, 근데 그에 앞서서 오, 여기도 이 계단을 그래도 나름 되게 효율적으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계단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뭐 옷이라든가 이제 옷걸이도 있고 이제 여기는 이제 밥솥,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이 작은 농막이지만 되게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알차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그러면 다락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네, 다락이 올라왔는데요.
네, 네,
어, 이게 아주 높은 다락은 아니지만 그래도 앉아있을 때 크게 불편하지 않은 그 정도의 높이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다락은 주로 이제 뭐 앉아서 휴식을 취하거나 아니면 이제 누워서 휴식을 취하는 곳이라서 사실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이제 높으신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높이는 이제 뭐 사 미터까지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지금 다른 쪽에서 제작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되게 다락이 높던데 그런 식으로도 제작이 가능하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네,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락은 바닥은 어떤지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다락 바닥도 이제 그 다 이제 그 전기 온돌 판넬로 되어 있고 이제 다 이제 장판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전기 온돌 판넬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 온돌, 전기 온돌 판넬이 설치되어 있어서 되게 따뜻하게 또 바닥 공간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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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쪽이 이만큼 이제 다락이 도, 도출된 부분이라서 이제 요 밑에도 보시면 다 이제 서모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외부에 노출되고 있는 부분은 좀 더 단열을 보강해서 어, 아무래도 따뜻하게 좀 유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어서 양쪽으로 창문을 열어놓으면 또 시원하게 바람이 들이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쪽으로도 창호를 낼 수 있나요?
네, 여기도 이제 만약에 이제 뭐 픽스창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여기도 이제 뭐 좀 픽스창을 해가지고 이제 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창호도 여러 방향으로 또 만-, 추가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어, 아래로 내려가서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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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시죠.
내려가시죠. 네, 대표님, 그러면 이 두 제품에 대해서 오늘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어떤 가격으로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지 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레탄 폼으로 해서 이제 가격은 이제 천칠백에 부가세 별도입니다.
아, 천칠백에 부가세 별도군요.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 뭐 구조를 조금 변경한다든지 내부 마감을 좀 변경할 때는 그런 것도 일부분은 가능하고 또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대표님한테 직접 상담을 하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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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은 천칠백이라고 하셨고, 그러면 지금 옆에 있는 제품은 약간 더 기능이 추가된 제품이라고 하셨는데 그, 이 제품도 한번 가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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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제품 가격은 이제 요 천구백오십에 부가세 별도입니다.
아, 천구백오십만 원.
네. 네.
그러면 이 제품은 간단하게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요 제품하고 이 제품은 이제 다른, 서로 다른 기능은 이제 요 지붕이 징크 지붕으로 되어 있고, 요 밖에 보시면 어닝도 있고, 뭐 샤시라든지 안에 이제 뭐 블라인드, 뭐 그 방충망 이제 요런 게 이제 다 이거보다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는 그러면 기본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거보다 기능적으로 조금 다양한 부속품들이 들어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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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닝도 들어갔고 방충망도 들어가 있고 지붕도 좀 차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좀 상담을 받으시려면 여기 여주에 있는 엠하우징에 직접 방문하셔서, 어, 그런 것들 대표님과 상담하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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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한번 가격이 천구백오십만 원이라고 하셨나요?
네, 천구백오십. 요 가격은 이제 그 시월 삼십일일까지. 네.
아, 시월 삼십일일까지 천구백오십만 원으로 공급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부가세 별도 천구백오십만 원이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그 엠하우징에 연락을 하려면, 어, 미리 뭐 전화를 드리고 예약을 잡아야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전화번호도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공일공 이오칠삼 공구공삼.
아, 공일공 이오칠삼 공구공삼.
네. 네.
여기 보면, 아, 크게 엠하우징 소형주택 제작이 되어 있는데 공일공 이오칠삼 공구공삼으로 전화 주시면 엠하우징 대표님께서 농막에 대해서 다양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그러면 이렇게 자세한 설명 해 주셨는데요.
네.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